할렐루야. 예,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오늘 임직자 세우게 되면 에, 목회자 동역자가 되겠거든요. 동역자. 동역자라는 얘기는 한 방향으로 함께 나아가는 자. 동역자가 있는 교회하고 없는 교회하고는 차이점이 좀 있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목사님께 먼저 축하드리고 오늘 임직 받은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 여러분 눈으로 보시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것이 앞에 오지 아니하고 착한 사람이 먼저 앞에 나왔을까? 여기 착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인품을 말합니다. 인품. 그러니까 오늘 임직 받은 분들이 믿음 좋은 것도 좋고 말 잘하는 것도 봉사 잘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오늘부터는 내 인품을 다듬어 가는 것이 일 순위예요. 사람과 대화를 나눴을 때에 말하는 것, 상대방을 대하는 것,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인품이 좋더라, 이 말을 오늘 임직 받으신 분들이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왜 이 성경에서는 바나바를 착한 사람이라고 먼저 말씀을 했을까? 들어보면 왜 착한 사람인지, 왜 인품이 좋은지 이것을 알 수가 있는데, 초대교회 당시에는 성도들이 가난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 믿으면 일단 핍박이 굉장히 심합니다. 믿는 사람들끼리 굴 속에 들어가서 신앙을 이어가던, 그래서 밖에 나오게 되면 자유스럽지가 못하다 보니까 먹는 것도 아주 부족하고 나눠 먹는 것도 그렇게 편안하지를 못했어요. 상황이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바나바가 자기 논밭을 다 팔았어요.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았다 그랬는데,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는 것은 뭐냐면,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님, 교회 안에 어려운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으니 목사님께서 알아서 배분을 잘 하셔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뜻으로 갖다 바쳤다 그 말입니다. 과거에도 우리 한국 교회를 보게 되면 그런 성도들이 꽤 많이 계셨거든요. 요즘도 이제 그런 교회들을 찾아볼 수가 있죠.
오늘날 말하면 헌금을 이렇게 몽땅 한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육 장에 보게 되면 항존직을 선출을 해요. 교회 일꾼들을 선출을 합니다. 이게 오늘 임직 받으신 분들은 항존직이 되는 거예요. 항상 존재할 자리에 계시는 분을 항존직 그래요. 그러니까 항존직은 내 마음대로 그게 신앙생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해야 돼요. 근데 그 명단에 보니까 바나바가 빠져요. 명단에 빠졌다고요. 통상적으로 교회에서 봉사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또 주의 사자 목사님한테 성실하게 잘하게 되면 빠지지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이름이 명단에서 빠지게 되면, 여기 화순에서는 그 용어를 뭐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삐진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삐져버려요. 그래서 그전에는 제일 앞에 앉아있다가 삐지게 되게 되면 제일 뒤에 앉거든요. 다리를 딱 꼬고 설교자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메모를 하기 시작한 이런 경우가 삐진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삐지면은 눈빛이 달라요. 아니, 나 정도 이렇게 하게 되면 명단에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 왜 빠졌지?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바나바는 인품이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할지라도 삐지지를 않아요. 속상해 하지를 않아요. 이런 분들이 좀 신앙적으로 따지게 되면 익은 성도가 되는 거죠. 예, 초보적인 신앙이 아니고, 아, 그렇구나, 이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바나바가 바로 그런 성품을 받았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어, 설교 끝나고 그래 되면 아이고 목사님 오늘 은혜 받았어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용어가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굳이 따질 필요는 없겠지만은 목사님 오늘 정말로 성령 충만했습니다. 말씀 충만했습니다. 성경은 충만을 말해요. 그러니까 차이점이 뭐냐? 자, 여기 이렇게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 들어있는 것은 받은 상태입니다. 은혜 받았다, 성령 받았다. 이렇게 받은 상태는 자기 만족에 그치는 거예요. 근데 충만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충만 받게 되게 되면 와, 우리, 우리 이 목사님이시잖아요. 우리 목사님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또 다른 데 가서 노회에 가서도 너무너무 오늘 임직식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러면서 임직자들은 임직자 나름대로 계속해서 피알하는 거. 언제까지? 그만하라 할 때까지. 이게 충만이에요. 충만. 근데 바나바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뭐냐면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 주셨다 그렇게 말씀해요.
지금 팔십이억의 인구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십육억, 오늘 오기 전에 확인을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기독교 인구가 늘어났거든요. 우리나라도 과거에는 천이백만 성도 그랬는데 지금은 통상적으로 한 오백만을 잡아요. 그러면 요즘에는 농촌교회 또 시골교회 너희 교회 몇 명 불어났어? 라고 묻는 것보다도 너희 교회 몇 명 줄었어? 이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대형 교회들, 좀 큰 교회들은 그렇게 별로 표시가 나지를 않지만 농촌교회나 작은 교회들은 금방 표시가 납니다. 아이들도 출산이 떨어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교회는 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화순 능주에 있다 할지라도 교회는 부흥이 되는 거예요. 믿으시나요? 그러니까 생각 자체를 충만해야 돼. 우리 교회는 부흥이 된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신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 주셨다. 그래서 열두 명이 삼천 명이 되고 초대교회 보게 되면 삼천 명이 오천 명이 되고 오천 명이 큰 무리를 이루어서 지금 이십육억의 기독교인들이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거든요. 바나바의 역할이 그렇게 참 중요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설교는 가급적이면 좀 짧게 하시면 좋겠다고 언지를 주었으니까 중간 빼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특별히 그 이렇게 새로 성도들이 오잖아요. 오게 되면 이렇게 돌보고 또 이렇게 케어하는 것들을 잘해야 되는데 바나바가 그걸 잘했어요. 저희 교회에 믿음이 좋으신 분들을 그런 역할을 한번 세웠더니 좀 차이점이 뭐냐. 저는 성도 없이 개척을 시작을 했어요. 다 전도해서 그렇게 하게 됐는데 성도 믿음 있는 사람이 중간에 들어와서 그분을 훈련하고 세웠더니 나중에 자꾸 가르쳐요. 헌금 생활 이렇게 해야 되고 기도 생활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예배생 이렇게 해야 되고. 근데 새가족일 때는 그것보다도 본을 보여주는 게 더 낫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가르치는 것도 좀 여러 가지 좀 생각해 볼 것들이 있더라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 이제 어찌 됐든 간에 교회 안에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중에 바울로 바뀌잖아요. 근데 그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사울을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다 배척을 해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인품이 있어가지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나를 헐뜯고 다닌다 할지라도 내가 뭐 단, 단에서 죄송하지만 나 저는 보기 싫어, 나 전혀 보기 싫어, 이런 것이 아니라 포용하는 것이 필요해요. 근데 사울은 그러질 못해서 다소라고 하는 고향에 가 있었습니다. 왜? 교회 안에서 어, 받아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안 받아준 거예요. 근데 그 거리가 상당히 돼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십오 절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어디까지? 다소에 갔다 그랬어요. 인재 한, 한, 한 사람 놓치는 것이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인품이 있기 때문에 다 교회 성도들이 그를 싫어하고 과거에 이 선입견 때문에 싫어했어요. 믿는 사람은 막 핍박하고 욕하고 막 잡아들이고 이랬잖아요. 그런데 다소까지 데리고 간 거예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비행기도 있겠고 그 다음에 어, 자동차, 승용차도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데리고, 데리고 가가지고 어떻게든 간에 찾아냈어요. 그때 내비게이션은 없었잖아요. 찾아내서 모시고 왔어요. 모시고 와서 뭘 했느냐? 오늘 성경이 이렇게 나오네요. 한번 볼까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일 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더라. 여러분, 어, 교회는 두 종류가 있어요. 교인이 있고 그리스도인이 있고. 교인은 언제라도 교회 떠나버릴 수도 있고 삐져요. 교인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달라요. 근데 그리스도인은 저절로 생겨난 것이 아니고 경륜에 따라서 생겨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울 때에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직자들도 그런 기본 교육을 과거도 받았지만 또 받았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계속해서 우리는 말씀으로 공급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일 년간 큰 무리를 가르쳤다. 하여튼 요즘에는 다 대학 나왔지만은 신앙적인 훈련은 계속해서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왜 그러느냐? 이게 교회가 역사가 이제 막 백 년이 넘어가고 백이십 년이 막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지 백사십 년이 됐기 때문에 오래되다 보면 이제 그거의 스-, 그 스타일이 굳어집니다. 내 방식대로, 내가 옛날에 해왔던 대로 이게 굳어집니다. 굳어지게 되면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자기 방식대로 기도, 자기 방식대로 예배, 자기 방식대로 봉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르침을 받게 되게 되면 가르침을 받는 대로 그리스도인이 되어간다. 그러므로 오늘 임직받는 분들은 교인이 이제 아니고 그리스도인이 되셔서 목사님의 말씀과 교훈을 따라서 교회를 섬겨 나가다 보게 되면 어느 순간에 나이가 익어가고 주님 이 세상에 심판하러 오실 날이 가까우게 되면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준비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계 보고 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이렇게 좋은 우리 이 목사님을 모시고 신앙생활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임직을 받게 됩니다. 임직 외에도 성도들 지금까지도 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왔지만 오늘 임직 받는 분들이 우리 목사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그리스도인의 신앙답게 살아가는 교회가 그래서 빛이 나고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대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